안녕하세요. 호주상위 일 퍼센트 폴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동영상을 찍으면서 브리즈번에서 어 제가 왜 브리즈번을 좋아하고 브리즈번이 왜 다음번에 지금 이제 올 Australian property boom 중에서 가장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좋냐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제가 약속을 하나 드렸어요. 제가 브리즈번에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suburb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다, 공유를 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이제 좀 시간이 좀 지나긴 했지만 제가 이제 그것에 대해서 어 오늘 첫 번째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suburb를 밝혀드릴 겁니다. 밝혀드릴 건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 주시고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하는 게 이건 완전히 개인적인 제 생각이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기다 한도를 두는 게 어, 육십만 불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선에서 사실 수 있는 suburb를 고르다 보니까 어, 많은 여러분들이 대부분 많이 알고 계신 그 suburb들이, 그 동네들이 많이 제외가 됐어요. 그래서 좀 제가 말씀드리는 제가 이 픽한 이 suburb가 좀, 어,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생소하실 수도 있고, 어, 굳이 왜 거기를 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개인적인 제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정말 교육적인 측면에서 참고를 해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여기 이제 뭐 투자를 하셨다가 어, 뭐 오르네 안 오르네 뭐 이런 얘기가 어, 저에게는 책임이 없다는 것을 그냥 이렇게 또 이렇게 밝혀드리고요. 어, 참고해 주시고 또 부동산은 제가 아무리 뭐 백 퍼센트 여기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본인이 확신이 없으면 못 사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공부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주변에서 요즘 들어서 또 이렇게 부동산, 이제 브리즈번 부동산 추천해달라, 이제 지인분들 중에서 도와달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이제 그 분들에게도 이 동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저와 제가 왜 이곳을 좋아하고 왜 이곳을 어, 앞으로 포텐셜이 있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자, 바로 suburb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 제가 생각하는 이 suburb는 칼링가라는 suburb예요. 어, 거의 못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칼링가라는 suburb는 이 북쪽에 있습니다. 브리즈번 북쪽에 있는데 저는 종종 이런 질문을 받아요. 왜 남쪽이 한인분들도 많고 한인타운도 있는데 왜 폴님은 북쪽에 이렇게 치중을 하시고 북쪽에 지금 살고 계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기본적으로 부동산을 봤을 때 또 제가 살 곳을 봤을 때 저는 호주 백인분들이 많은 곳을 선호해요. 그 이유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majority of population은 백인들이고 이제 서양인들, 그러니까 비아시안권들이고 그분들이 선호를 하는 곳이 제가 직접 가서 살아보고 그쪽에서 음식을 먹어보고 차를 마셔보고 드라이브를 해봤을 때 제 마음에 그냥 좋아요. 그, 부-, 그 동네 분위기도 좋고 좀 치안도 좀 더 나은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 백인분들이 선호하시는 지역이 좀 개인적으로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브리즈번은 특히 이제 북쪽을 많이 보고 있는데 물론 남쪽도 있습니다. 남쪽도 있는데 지금 제가 설명을 오늘 해드리려고 하는 곳은 북쪽이고요. 북쪽에서도 좀 더 위, 어, 노스레이크 망고힐이라 그러면 많이 아실 거예요. 한인분들도 이쪽에 지금 많이 가시기 때문에 이쪽 지역이에요. 이쪽 바로 옆에 붙어있는 suburb고, 이제 첫 번째, 제가 왜 이 지역을 좋아하냐. 이제 브리즈번에, 퀸슬랜드에 코스트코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자, 질문 어디에 있을까요? 자, 첫 번째 한 군데는 노스레이크에 있고요. 한 군데는 입스위치 쪽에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아이키아도 두 군데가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네, 한 군데는 로건에 있고요. 남쪽이죠. 골드코스트 가는 길. 또 한 군데는 노스레이크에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 브리즈번에 웨스트필드 쇼핑센터가 총 다섯 개가 있거든요. 많이 이제 다섯 개면 사실 많진 않아요. 웨스트필드 가보신 분이 있지만 그게 엄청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레스토랑하고 쇼핑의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그 이거 웨스트필드도 또 겨-, 있는 데가 노스레이크예요. 그러면은 우연히 아닌 필연적으로 아이키아, 코스트코, 그 다음에 웨스트필드 쇼핑센터가 이 세 개가 전부 다 다 노스레이크 주변에 있어요. 노스레이크 suburb가 아니라 노스레이크 망고힐 주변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샤인 코스트로 가는 고속도로가 브루스 하이웨이인데 여기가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는데 가장 개발이 활발하게 되고 있는 곳이 브리즈번에서 북쪽으로 선샤인 코스트를 가는 길인데 확장을 가장 많이 하는 곳이 노스레이크 망고힐 주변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세, 여러, 여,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쇼핑센터, 아이키아, 코스트코, 그 다음에 infrastructure가 깔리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다음번으로 브리즈번도 결국은 어, 트레인 스테이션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돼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어, 백만 불, 이백만 불 주고 시티 근처에 살아서 버스나 아니면 자기 자가용을 타고 다니면 가장 좋지만 이 비디오의 영상은 육십만 불 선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조금 더 외곽으로 이제 많이 나가야 돼요. 이미 어, 브리즈번 십 킬로미터 방면에는 원 밀리언 아래로 어, 괜찮은 하우스를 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멀리 나가려면 뭐를 중심으로 움직여야 되냐? 이전에 말씀드렸던 쇼핑이 편리한 곳, 뭐 웨스트필드라든가 아이케아라든가 코스트코가 몰려있는 곳, 트레인 스테이션이 굉장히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곳, 익스프레스 트레인을 탔을 때 그 정류장이 꼭 서는 곳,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뽑은 곳이 칼링가라는 지역인데 왜 여태까지 노스레이크 망고힐만 열심히 얘기해놓고 칼링가냐? 왜냐면 노스레이크하고 망고힐만 봐도 이미 땅이 뭐 한 오백 스퀘어 이상으로 넘어가고 포 bedroom 투 bathroom을 가도 이미 육십오만 불에서 백만 불까지 가요.
뭐 불과 일, 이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상상을 할 수 있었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영상을 보시는 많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 최소 four bedroom에 땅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한 오백 스퀘어 이상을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면은 이 돈을 갖고 망고힐하고 노스레이크는 아직 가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어 뭐 사십만 불, 오십만 불짜리 집을 망고힐하고 노스레이크에 사는 것도 제가 별로 추천을, 추천을 해드리거나 제가 여러분이라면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바로 옆에 있는 칼링가라는 지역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또 이게 망고힐, 노스레이크, 칼링가, 그다음 그 아래가 이제 패트리라는 지역인데, 이 패트리에 엄청나게 큰 university 분점이 생겼어요. 이제 유에스씨, University Sunshine, University of Sunshine Coast라는 어, 대학교의 분점이 작년 <laughs> 코로나 터지기 바로 직전 이천십구 년 말에 오픈을 따라 했습니다. 그게 페티어라는 지역인데 바로 어, 그 칼링가, 칼링가라는 지역 바로 아래 같이 붙어 있고, 여기는 만 명 정도의 학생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어, university facility가 막 개설이 된 건데, 그리고 이제 코로나를 맞아가지고 요새 좀, 좀 조용하는데, 이제 이 대학교에서 이제 밝히는 이제 이 유에스씨 대학교에서 목표로 하는 것이 이천삼십 년까지 만 명의 학생들에게 이백 개의 degree를 주겠다라고 지금 이제 발표를 한 상태고, 그렇게 많이 어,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죠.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은 여러분들도 동의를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민 붐이 확 열려요. 그리고 엄청난 숫자 international students가 들어와야 돼요. 워킹 홀리데이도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그렇게 되지 않으면 호주는 굉장히 농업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교육 관광 쪽으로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아직 전 세계적으로 뉴질랜드하고 호주만 국경을 닫고 있지만은 이제 여기 이제 백신 롤아웃이 좀 어느 정도 이제 이루어지면 분명히 이걸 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 유에스씨 University도 어, 만 명 정도의 학생이 몰리게 돼 있겠죠. 뭐 받으려고 하겠죠. 그러면 이 만 명이라는 학생이 도대체 이 조그만 노스레이크, 망고힐, 칼링가 뭐 이만 오천 명밖에 안 사는 이 지역에 뻗어서 이제 살아야 돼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렌트 수요도 올라갈 거고, 그리고 이쪽에 집값도 망고힐과 노스레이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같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laughs> 생각을 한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저도 사실 이 칼링가라는 지역에 이미 집을 샀어요. 어, 이 주 전에 샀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작은 집들은 사진 않지만 이제 땅이 굉장히 큰, 어, 하우스를 샀습니다. 하우스를 샀는데 이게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좀 죄송한 얘기이긴 한데, 저같이 이제 나름대로 준프로 investor들하고 여러분 많이 시청하시는 분들이랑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저는 어, 아실지 모르겠지만 괜찮은 매물이 나오면은 보통 이십사 시간 안에 쇼부가 나야 돼요.
그리고 저같이 이제 좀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많이 그렇게들 하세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제가 이 매물을 어, 봤어요. 이 매물이 이제 그 train station에서 칠백 미터 안에 있는 그 하우스인데 밤 열한 시인가 밤 일곱 시인가 여덟 시인가 이제 그 realtor 닷컴에 올라와서 제가 밤 아홉 시에 그거를 확인을 하고 문자를 보내놓고 이제 리서치를 엄청나게 했죠. 그래서 이제 train station 칠백 미터 앞이기 때문에 아, 그 굉장히 개발성이 좋고 어, 허가도 어, 그 지금은 이제 디에이가 안 나와 있는 상태예요. 디에이가 안 나와 있지만 뭐 내기가 너무 쉽고, 그 다음에 이제 train station 근처이기 때문에 이제 시티까지 express를 타면 약 한 삼십오 분, express를 안 타면 한 사십오 분, 사십 분 정도 어, 시티까지 근접성이 굉장히 괜찮고, train station도 여기가 지금 굉장히 어, develop을 하고 있거든요. 너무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train station에 주차장만 삼백 개를 늘려요. 주차장을 지금 짓고 있어요. 그 정도로 지금 이 칼링가라는 지역이 굉장히 붐하고 있는데 너무 좋은데 이제 가격이 이제 안 나와 있길래 이제 제가 그 다음날 아침 여덟 시에 전화를 했어요. 여덟 시에 전화해서 나 누구누구인데 난 집을 이만큼 갖고 있고 나 너무 관심이 많다. 당장 보자. 그래서 제가 한 시간 만에 어, 그, 그 담당자 에이전트를 만났어요. 만나고 이제 얘기를 설명을 듣고 이렇게 듣다 보니까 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밖에 시간이 안 돼. Inspection 지금 잡아줘. 이미 토요일 날, 제가 말한 건 월요일이고 토요일 날 이미 inspection이 잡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알고 있어요. Inspection 토요일까지 기다리다가는 그 전에 나갈 가능성 팔십 퍼센트 안 나가더라도 그 inspection을 거쳐서 그 가격이 엄청나게 뭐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가능성 백 퍼센트 이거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오늘만 시간이 돼. 지금 알려줘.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집주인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바로 또 inspection을 집을 다 했어요. 뭐 땅도 좋고 뭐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에이전트와 이제 그 집 어 주인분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심리학 전공은 아니지만 이분이 어떤 상황인지도 알겠고 뭘 원하시는지도 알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바로 그날 오퍼를 했죠. 오퍼를 해서 오만 불을 깎았습니다. 예. 오만 불을 깎은 대신 이제 저는 이제 cash offer를 넣고 그리고 settlement도 제가 원하는 term으로 정해줬고, 이제 그분은 이제 너무 질린 거예요. 그 전에 그분한테 그분이 땅이 컸기 때문에 거기서 이십육 년을 사신 분인데 땅이 컸기 때문에 날파리들이 너무 많이 꼬였어가지고 이분은 다 싫은 거예요. 이제는 야, 모르겠고 이제 팔고 싶어 했는데 제가 올린 다음 날 가가지고 inspection하고 얘기하고 산다고 오퍼까지 딱 넣어버리니까 이분은 오케이, 더 이상 토요일까지 안 기다리고 다른 오퍼 아이 뭐 더 많이 들어도 귀찮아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섯 시간 만에 샀습니다. 여섯 시간 만에 샀는데 어, 너무 감사해요. 왜냐면 지금 제가 one hectare짜리를 샀는데 지금 지금 거기 뭐 불과 이 주, 삼 주밖에 안 된 얘기인데 지금 나오는 거기에 뭐 이천, 삼천 square짜리 땅들이 뭐 벌써 뭐 구십만 불이 넘어가요. 팔십만 불, 구십만 불이 넘어가요. 어, 뭐 집은 뭐, 뭐 쓰러져 가고 뭐 shed 뭐 엄청 크고 뭐 트럭 있고 이런 집인데 삼천, 이천 스퀘어짜리가 벌써 그렇게 넘어가는데, 어, 저는 그거 <laughs> 뭐 너무 잘 샀죠. 너무, 너무 좋은 가격에 너무 잘 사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같이 바로바로 직장에 매여 있지 않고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바로바로 연락을 하고 어느 정도의 심리적인 스킬과 에이전트랑 이게 얘기하는 어떤 이렇게 딱 스킬, 제가 얘기하면 이제 이 사람 딱 알거든요. 어, 이 사람 타짜다. 제대로 딜 쳐가지고 여섯 시간 만에 딱 끝낼 수 있는, 이 사람들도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는 거고 저도 마음의 준비를 해서 이렇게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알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거 알고 있고요. 그래도 지금 그 지역에 한 땅 한 팔백 스퀘어, 천 스퀘어짜리가 아직은 오십, 오십만 불, 육십만 불의 매물들이 나와 있어요. 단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브리즈번은 괜찮은 매물은 정말 길어봐야 사십팔 시간 안에 나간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완전 준비를 하고 뛰어들어야 된다는 건 알고 계셔야 돼요. 어, 저는 이 지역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요. 어, 또 다음 비디오에서 또 다른 지역을 또 제가 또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 어, 어, 여러분들, 어, 브리즈번은 제가 생각했을 때 칠월 달에 올림픽이 확정이 되면 더 전망이 좋을 것 같고요. 또 제가 앞으로 또 다른 비디오로 또 브리즈번에 또 픽을 하는 제가 다른 suburb를 또 설명을 드리고, 이게 뭐 오더가 있고 뭐가 랭킹이 있는 건 아니니까 제가 이제 공부하는 대로 또 다른 지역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